자, 8-3번이요. AB가 실수일 때 세 조건, P, Q, R 이렇게 세 조건 나와 있죠. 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어. 자, 그러면 보기 보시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옳은지 안 옳은지는요. 한 땀 한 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 보면 되냐면 이렇게 만들어. 자, P이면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일단 볼게요. 자, P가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다 그랬고요. Q 조건은 야, 지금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은 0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사실 우리의 본능은 이 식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니? 아무런 거. 이건 당연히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A-B 전체 제곱은 0이다 라고 했거든요, 얘들아. 그런데 AB가 실수야. 이게 복소수면 얘기가 조금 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아, 그 어차피 제곱은 0이니까. 그럼 얘들아, AB가 실수이므로, 근데 복소수여도 마찬가지네. A하고 B하고 같아야 된다는 거. 그치? 그래서 A equal B다. 이렇게요. 됐니, 얘들아? 자, 그러면 기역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얘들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잠깐 실수다, AB가. AB가 실수다. 그러면 여기에서요. AB가 실수이면 여기서 우리가 실수의 성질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실수는 제곱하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 라고 했어. 실수 제곱하면. 여기서 이거 생각나야 돼. 이거 굉장히 지금 몇 번, 여러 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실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 얘들아, A도 0보다 크거나 같고, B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너네 이런 생각. A제곱 0보다 크거나 같고, 이고, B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됐어? 근데 야, 두 개 제곱해서 0이래. 네. 그래서 실수의 성질, 기역, 니은. 기역, 니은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만족하려면 A도 B도 0이다. 라고까지 파고들 수 있다는 소리야. AB가 실수다라는 조건 가지고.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P이면 Q이다가 참일까? 즉, P이다라는 조건을 내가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A equal B equal 0이 되는 거다라고 했고 Q는 A하고 B가 같다라는 거라 그랬어. 얘들아. 자, 그럼 P이면 Q이다. 참이냐? A하고 B가 0이면 A하고 B 같은 거? 맞아? 맞지? 좋아. 이거 참이야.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해놔. 이거 참. 자, 그럼 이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도 Q이면 P이다가 참인지 한번 생각해 볼 거야. A하고 B하고 같으면 A하고 B는 0이 있다. 맞을까? 아니야. 이거 거짓이야, 얘들아. 됐어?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 내가 그랬지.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내가 짝대기 두 개로 이렇게. 조건 P이면 Q이다. 아, 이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내가 짝대기 두 개로 이렇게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이 말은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네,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구나. 이렇게요. 또는 사실 얘들아 선생님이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 가지고 명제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아니면 요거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야, 내가 이렇게 봐봐. A하고 B하고 둘 다 0이야. A하고 B하고 같아. 내가 그러면 진리집합 사이에 요거 가지고 포함 관계 완성할 수 있을까? P하고 Q하고 내가 진리집합은 대문자 쓴다라 그랬거든요. 누가 누구를 포함하는 내용 같아? 네, Q가 P를 포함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알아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진리집합 사이에 이런 포함 관계가 있으면, 선생님 그랬지. 화살표 방향이 살아야 된다고. 봐봐. 내가 이렇게 하면 화살표가 저기 묻히는 거라 그랬어. 집합에 묻혀. 그래서 화살표 방향이 살아나도록 이렇게. 그래서 P면 Q이다가 참이다. 이런 식으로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를 이용해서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도 판별할 수 있다. 음. 자, 그렇다면 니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니은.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했는데요. 사실 R 잠깐만 볼게. 여러분, R은 이거 뭐 정리할 수 있는 거 있어? 사실은 여기서 그 R에 대해서 우리 이런 거 한번 해봐야 돼. 뭐냐면 그 R은 P다. 지금 R이 이렇게 나왔는데 얘들아, AB가 실수라는 말이 없으니까 별로 쓸모가 없는데요, 얘들아. AB가 실수야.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얘가 뭐 인수분해가 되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 잘 봐, 얘들아. A제곱 마이너스 AB 이거를 A에 대한 2차항, A에 대한 1차항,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상수는 1차항 계수, 즉 마이너스 B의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요. 그래서 내가 이 식을 a 마이너스 2분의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들 거야. 그럼 얘들아 잘 봐. 이렇게 넘어올 때요. 좌변 같은 식이어야 되거든요. 물론 플러스 4분의 1 b제곱해서 마이너스 4분의 1 b제곱 해도 되겠지만 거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b제곱과 b제곱을 계산하면 플러스 4분의 3 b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그 실제로 얘랑 얘랑 그러니까 b제곱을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뿌겠다 이렇게 생각해도 연산 이렇게 돼. 그래서 얘는 4분의 3 b제곱 이렇게 돼요. 됐니 얘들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AB가 실수니까 A-2, 내가 그랬지. A-2B. 이거 A-2분의 B도 실수. 그럼 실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은 두 수 더해서 0이 된다면 얘네들도 뭐가 된다? 0이다. 됐어, 얘들아? 그래서 오른쪽에서 4분의 3 B제곱이 먼저, 어, 선생님 저거 B는 0 돼야 되겠는데요? 그럼 앞에 조건에서 A equal 2분의 B니까 A도 얼마가 된다? 0이다. 이렇게요. 이거 즉 A하고 B하고 둘 다 0이다라는 또 다른 표현이 된다라는 소리야. 아, R도 결과적으로 R도 A도 B도 0이다라는 소리구나. 그럼 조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R이면 Q이다. Q 어디 있었지? 아, 여기 필기한 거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 P 문제에다가 이렇게 써놔 볼게. 아까 P는 결과적으로 A하고 B하고 둘 다 0이다라는 소리였고 Q는 그냥 A하고 B하고 같다라는 거였고 R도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쵸? 자, 그럼 R이면 Q이다. 참이야? R이면 Q이다. 참이지. 동동아, 목소리를 잃어버렸어? Q이면 R이다. 참이니? 어, 이건 아니지. 됐어? 아, 그래서 니은이요. 일로 올라올게요.
R이면 Q이다가 참이니까 짝대기 두 개. 그래서 Q는 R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필요 조건이다. 맞네요. 그럼 디귿은 볼까? 아, 이것도 진리집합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 얘도 마찬가지. 진리집합 사이에. 얘들아, 이거 R하고 Q하고요. 누가 누구를 포함해? R하고 Q하고. 어, R하고 Q하고. 진리집합 사이에. Q가 R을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역시 이 명제 R이면 Q이다가 참이다. 이런 식으로 보일 수도 있다. 그쵸? 그 디귿은 따로 안 써도 될 것 같아. 선생님 문제 써놓은 거 여기 한번 볼래? 얘들아, P하고 R은 결과적으로 다른 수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A도 B도 둘 다 0이다 라는 같은 내용인 거죠. 그럼 이거 서로 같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R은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P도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그치? 그래서 디귿은 참이라는 걸 그냥 보일 수 있었던 상황. 넘어가 볼게요. 9-3번 볼까요? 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세 조건 PQ, R의 진리집합, 이렇게 돼 있죠. 대문자. 야, 그러면 잘 봐. 그 문제에서 수직선이 나오잖아. 조건이. 아, 미안. <laughs> 미쳤어. 야, 뭐야, 수직선 나왔대. 문제 조건이 부등식으로 표현이 돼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 해의 집합을 수직선 위에 반드시 올려야 돼. 그래야지. 선생님, 뭐, 저는 머릿속으로 굴립니다. 놀고들 있네. 그래서 조건이 부등식으로 주어지면 무조건 이 조건을 어디에 올려라? 수직선 위에 올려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직선 그려서 자, 마이너스 1 시커멍, 2 시커멍, 그리고 여기 또는 2라고 했기 때문에 4보다 크거나 같다. 높이 같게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P야, 얘들아. 그 다음에 사실 Q하고 R은 그 A하고 B의 정확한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못 올리는 거야. 조건을 보고 한번 그림 올려보자. 자, 문제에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럼 P이면 Q이다가 참이 돼야 된다라는 소리거든요, 얘들아. 그럼 명제 사이에 오, 이게 참이면 진리집합 사이에도 누가 누구를 포함해야 된다? Q가 P를 포함해야 된다. 그 Q가 지금 X가 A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A의 위치 어디에 있어야 될까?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는 게 맞죠. 이렇게 올라와야지만, 그쵸? 그래서 Q가 P를 포함하려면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야? 작거나 같다야? 작거나 같다. 끝. So easy. 자, 그 다음에 나 이제 이 조건 본 거야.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러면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 이렇게 이 조건, 이 명제가 참 이어야 되는 거죠. 그럼 진리집합 사이에는 누가 누구를 포함해야 할까? P가 R을 포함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P가 R을 포함했는데 그러면 B는 어디 있어야 될까?
아, 이거
2보다 작거나 되겠어? 너네 그거 알아? 참이려면 항상 참이어야 돼. 그 항상 참이려면 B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 네, B는 여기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그리고 B 포함하니까 시커멍 시커멍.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R이 P에 포함되려면 B는 4보다 크다야? 크거나 같다야? B, 그렇지, 크거나 같다. 그림상으로. 그치? 포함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A의 최대값, B의 최소값 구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 B의 최소값은 4다. 이렇게요. 자, 두 조건 P, Q 이렇게 있구나. 명제 P이면 Q의 대우가 참이 되도록 그랬거든요. 아, 그더라. 사실 그 일단 얘 대우는 찾을 수 있겠지. 얘 대우 얼마야? 뭐야? 어? Not Q이면 그치, not P이다. 대우는 가정하고 결론을 부정하면서 지금 자리를 바꿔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그쵸? 이 대우가 참이 되도록 한다 그랬어. 근데 얘들아, 이런 거, 그, 지금 P 부등식이요. 물론 내가 그, 이거를, 이거 혹시 기억하냐, 얘들아? 그 문제에 따라서 그 명제가 참이면 대우는 참이다.
대우가 참이면 명제도 참이다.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고 대우가 거짓이면 명제도 거짓이다. 이렇게요. 서로 명제하고 대우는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는데 잘 봐. 대우가 참이 되도록 건다고 그랬어. 근데 이제 대우가 들어가면 저 명제가 이제 부정해서 여집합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치? 근데 너는 생각해봐. 야, P하고 Q가 지금 여집합의 표현이 조금 더 간단할 것 같아? 지금 나와 있는 저 진리집합이 표현이 간단할 것 같아? 이 진리집합 자체가 표현이 간단해. 그러면 여기서 대우가 참이 되도록 그랬어. 그럼 대우가 참이면 명제도 참이다. 이 성질을 이용하라는 소리야. 대우가 참이면 명제도 참. 아, 미안. 얘가 참이면 내 짝대기 두 개 했죠? 이면 P이면 Q이다도 참이다. 그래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진리집합 사이에 이러한 포함 관계가 생긴다. 그치, 얘들아? 그 사실은 그 명제에 따라서 이 명제 자체가 진리집합보다 대우의 진리집합에 더 편안한 경우가 있어. 근데 얘는 딱 봐도 현재 주어진 조건의 진리집합이 더 편하다, 보기 편하다라는 거. 이 정도 판단하는 능력이 있으면 조금 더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아, 이거 참고로 P 여집합 한번 해봐? 너네 그럼 이거 P 여집합 뭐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참고로. 이거 사실 문제 푸는데 필요 없지. 그치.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X가 2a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돼요. 맞아, 얘들아? 그리고 이제 쌤이 콤마 쓰는데요. 이거 쌤 그냥 써도 이건 그리고의 의미야 또는의 의미야? 도색, 이거 그리고의 의미야 또는의 의미야? 또는이어야 돼, 이거. 봐봐. 사실 이 형태보다 제가 더 편안하지 않아? 자, 볼게요. 그래서, 아, 이 형태 가지고 이렇게 우리는 여집합도 찾을 수 있었다. 그 여하튼. 그러면 수직선 위에 내가 그랬지? 조건이 부등식으로 나오면 무조건 수직선을 그려라. 그러면 P가 지금 마이너스 2뻥, 2A 시커멍, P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Q는, 야, Q가 P를 포함해야 돼요. 그러면 4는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치? B는 어디 있어야 돼, 그러면? 마이 뒤에 마이너스 2보다 작게 위치해야 되죠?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왼쪽으로 이렇게 위치해야 되는 거예요. 그치, 얘들아? 그래서 Q가 P를 포함하려면 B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리고 또는 아니고 이건 그리고죠. 2A는 4보다 작다야? 작거나 같다. 정신 차려, 동동아. 됐죠? 그래서 뭐 M하고 N은 여러분이 구하시면 되겠죠. 얘들아, 너 이거 필기노트 쓰고 있는 거 맞지? 그래요. 필기노트 하면서 나중에 문제 정리하면서 답도 내시면 돼요. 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8번도 한번 볼까요? 8번. 8번 봅시다. 자, 1번. 야, 내가 이 조건을 P라고 하고 이 조건을 Q, 아니, Q자 좀 이상했다. Q 조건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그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러면 1번에서 P이면 Q이다가 참이다라는 소리겠죠? 맞지? 이래야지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야. 야, 근데 봐봐. P가 0이 아니래. X는 4가, X-4는 0이 아니래. 얘들아, 이런 부정문이 있으면 우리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부정문보다는 긍정문이 우리가 생각하기 더 편안한 거거든, 얘들아. 그쵸? 그럼 내가 그랬지. 야, 이 명제가 참이면 무엇도 참이다 라고 했어. 대우. 그럼 대우 뭐야? Not Q이면 not P이다. 그쵸? 그래서, 아, x-4가 0이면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48은 0이다가 참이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 문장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4가 0이면 이거는 0이다. 이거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쵸? 이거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는 뭐야? 내 x가 4이면 방정식이 성립한다라는 소리예요, 얘들아. 그래서 x 대신에 4를 대입하면 방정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해서 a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소리야. 상당히 괜찮지 않아, 얘들아? 응. 그래서 주어진 명제의 형태를 보고 아, 이 명제를 그대로 이용할 것인지 아니면 대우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이걸 판단하기 위한 문제였던 거야. 그 2번도 똑같은 시리즈일 것 같아요. 자, 내가 이 조건을 R이라고 하고 이 조건을 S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R은 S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러면 모이면 모이다가 참일까?
모이면 모이다가 참이어야지 R이 S이기 위한 필요 조건 되는 걸까? 그렇죠. 대답은 민준이만 하네. S이면 R이다. 이게요. 근데 얘도 그 명제 이거 아니 조건을 봤을 때 뭐야, 부정이야. 0이 아니다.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역시 무엇으로 바꿔서 생각할 거다? 대우로 바꿔서 생각할 거다. 이렇게요. 그래서 not R이면 not S가 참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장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Not R이면 즉 A가 아니 X 마이너스 A가 0이면 not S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4는 0이다. 이렇게요. 선생님 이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x는 a다라고 성립이 하고요. 어, 그럼 얘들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대입하면 식이 성립한다는 소리네. 그치 얘들아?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24는 0이다. 선생님 이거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고요. 저는 자연스럽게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A값 뭐 나와요? 왜요? 그치. 내가 두 개 가지고 고민했을 때 내가 반드시 두 개 중에 혹시 하나 선택할 조건이 있는지 확인하라 그랬죠? 양수이다. 그래서 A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이렇게 고르겠다라는 소리야. 됐어? 뭐야, 둘 다 8이야, 답이. 지금 나하고 장난감어? 자, 그 다음에 생각보다 얘들아 명제 너무 쉽지 않니? 자, 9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 질문인가 봐. 좋아요. 자, 전체집합 U에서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이렇게 대문자로 표현할 때, 자, 요거 막바로 가볼게요. 지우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러면 이거는 어떤 명제가 참이다 라는 소리일까? 뭐이면 뭐이다? 어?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는 소리야. 맞지, 얘들아? 그러면 저기 진리집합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이 명제가 참이면 지우야, 누가 누구를 포함하는 거야? 좋아, Q가 P를 포함하는 이런 관계가 되겠죠? 어, 선생님 그러면요. 너네 그거 보여? 집합 P에 원소는 몇 개야? 한 개. 집합 Q에 원소는 몇 개야? 두 개죠. 그럼 Q가 P를 포함해야 된대. 그럼 어떤 가능성이 있어?
이러면 A 플러스 2가 2 이거나 또는 4 마이너스 A랑 A 플러스 2가 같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A는 0 또는 암산할게. A는 얼마? 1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 얘들아 잘 봐. 문제에서 위에서 조건 봐봐. 뭐 A 양수, 음수 이런 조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게 두 개 다 답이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거 조건 기억은 해야 된다는 생각은 드시겠죠. 그래서 기억 꽂아 놓을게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조건 한번 넘어가 볼게요. Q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뭐야? 그러면 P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들아? 야, 너네 그거 기억나냐? 이거 그럼 P하고 R하고 같은 집합이어야 되는데요. 집합이 서로 같다. 이거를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P는 R의 부분 집합이고 다시 R도 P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이거 한 번만 다시 기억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튼 P하고 R하고 같은 집합이어야 되는데 같은 집합이려면 원소가 완벽하게 같아야지. 이게 무슨 말이야? P하고 R하고? 야, 왜 아무도 말 안 했어? Q인데 이 Q를 내가 P로 잘못 보고 쓸 동안 아무도 나한테 태클을 안 걸었어? 감사해요. 화이트 있지? 아그들아. 응, 알아서 하세요. 어디 가겠어. 선생님이 P하고 Q도 구분하지 못할 때, 어? 선생님이 하는 일에 관심을 안 가진 저 새끼. <laughs> 자, 볼게. 아이고야. 녹화 중에 욕 안 하려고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Q하고 R하고 서로 같은 집합이어야 한다. 됐지, 얘들아? 그럼 어떡할 거야? 오, 해봐야 돼요. 이거, 잡아. E하고 Q하고 R하고 같은 집합 이어야 되는 거야. 근데 얘들아 여기서 봐봐. 생각해봐. E하고 얘하고 같을 때 얘는 얘하고 같아야 되고 복잡하지. 근데 내가 기억에서 내가 뽑아놓은 조건이 있었지? 그치? 그러면 잡아. A가 0일 때 Q는 2, 4 이렇게 되는 거고요. R은 A가 0이면 마이너스 1하고 0 되네요. 그쵸? 그러면 Q하고 R은 같지 않아요. A가 1일 때 집합 Q의 원소는 2하고 3이 될 거고요. 집합 R의 원소는 2, 3 이렇게 되죠. Q하고 R하고 같아요. 됐지? 그래서 똥똥똥 A의 값은 무엇으로 결정이냐? 1로 땅땅땅 이렇게 결정이야. 저 새끼.